안녕하세요. 오늘 또 재미있게 종이접기 수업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어, 컵 받침이 표지에 있는 이런 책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책을 넘겨 볼게요. 이렇게 넘기면 자, 위아래로 이렇게 펼칠 수 있는 책이 완성이 될 거예요. 컵 받침 모양의 문양이 있는 이런 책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재료를 보면 같은 색상지 큰 종이가 두 장씩 있고 양면색 종이 한 장, 작은 꽃모빌 색 종이가 두 가지 색이 각각 네 장씩 이렇게 있어요. 먼저 우리 이 어, 작은 색종이 네 장을 가지고 컵받침 문양 한번 만들어 볼게요. 세모 접기를 한번 하고요. 자, 위에 있는 종이만 방금 접은 선에 내려 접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다시 펴서 한쪽 끝이 방금 여기 접은 선 있죠. 어, 잘 안 보일까봐 선생님이 여기 선이 있어요. 여기에 닿게 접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위에 있는 종이를 다시 내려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있으면 여기 사이에 구멍이 있죠. 이 안으로 방금 접은 종이를 집어넣어 주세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쪽은 뒤집어서 이쪽 끝을 여기 아래 끝에 닿게 반을 접은 다음에 이 종이를 세워서 이 안쪽 종이를 펼친 다음에 마름모 모양으로 눌러줍니다. 그 다음 위에 종이를 여기 아래 꼭지점에 닿게 종이를 한번 반으로 접어주세요. 자, 이런 모양이 되었는데 여기에서 이 양쪽을 어떻게 접느냐에 따라서 내가 만든 문양의 가운데 모양이 바뀌어요. 자, 선생님은 이렇게 간단하게 반만 접어 볼게요. 자, 자, 초록색으로 두 장 더 한번 접어 볼게요. 자, 세모 접기를 하고 다시 위에 종이를 반을 접어주고요. 자, 종이를 펴서 꼭지점이 여기 접은 끝점에 닿게 접어주고 위에 종이를 접어 내린 다음에 이 사이에 집어넣어 주는 거예요. 다시 뒤집어서 아래 끝점에 닿게 접은 다음에 종이를 펼치고 눌러 접어주세요. 다시 위에 종이를 아래로 반을 접어 내려줍니다. 자, 한 장 더 해볼게요. 자, 세모 접기를 하고 반을 접어 내린 다음에 위에 종이를 접은 선에 맞춰서 접었어요. 다시 위에 종이만 내려 접고 사이에 집어넣은 다음에 뒤집어서 아래 끝점에 닿게 반을 접고 눌러 접어주세요. 다시 위에 종이를 반을 접습니다. 자, 이렇게 음, 여덟 장의 색종이가 똑같이 만들어졌죠. 자, 그러면 이제 붙이는 거 해볼게요. 내가 접은 거를 다 뒤집어 주세요. 자, 여기 어, 튀어나온 부분 있죠. 색깔이 다른 색종이 여기 아랫부분에 이렇게 집어넣어 줄 거예요. 이렇게 집어넣어 주세요. 자, 풀칠할게요. 자, 색깔이 다른 부분 삼각형에 풀칠한 다음에 다른 색 색종이 아랫부분에 끼워 붙여주고 또 색깔을 번갈아 가면서 하세요. 이렇게 붙여줍니다. 이렇게 붙이고 자, 끝에도 한 번 더 풀칠한 다음에 붙여줬어요. 이렇게 붙인 다음에 이 부분을 자, 여기에 사이에 이렇게 집어넣으면 돼요. 이렇게 집어넣고 잘 맞춰 볼게요. 그러면 이런 세모 삼각형이 여덟 개가 연결이 된 모양이 나와요. 뒤집어 볼게요. 자, 이런 모양이 예쁘게 모양이 완성이 되었죠. 자, 일단 책을 만든 다음에 책 표지에 붙여 볼게요. 자, 이렇게 놓고요. 자, 책 표지 먼저 어, 두 장을 방석접기를 한 다음에 책 표지를 좀 두껍게 접겠습니다. 세모 접기 두 번을 하고 방석접기 합니다. 자, 방석접기 한 다음에 풀칠해서 가운데 붙이고 한 번 더 방석접기 합니다. 자, 한 번 더 방석접기 하세요.
자, 이것도 풀칠해서 붙여주세요. 자, 이렇게 완성하고 한 장 더 어, 똑같이 접습니다. 자, 이렇게 앞뒤로 표지가 될 종이를 두 장을 접었어요. 그러면 색종이 아까 한 장 있었던 거, 자, 세모접기 두 번 한 다음에, 자, 마주보게 가운데까지 접고 뒤집어서 또 마주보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딱지 모양을 만들어 둡니다. 자, 풀칠을 해서 붙여두고 이렇게 됐어요. 이, 이 모양은 우리 가운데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표지에 이렇게 붙인 다음에 음, 우리가 아까 만들었던 문양이 있죠. 여기에 이렇게 붙여주면 책 표지가 완성이 되어요. 자, 책 표지에 한 번 더 이것도 붙여놓고 어, 안에 접는 방법을 또 배워볼게요. 자, 이렇게 예쁘게 무늬가 완성이 되었죠. 자, 이렇게 놓고요. 안에 내용 만드는 거는 어떻게 하냐면, 자, 네모 접기를 하세요. 그 다음에 반을 접을게요. 자, 이렇게 반 접었죠? 자, 한 장 더 똑같은 방법으로 접을게요. 네모 접기를 하고 반을 접습니다. 자, 그러면 윗부분이 접은 부분이 되고 위에 종이 이렇게 있죠. 그러면 반을 접었던 선 가운데 줄만 가위로 오립니다. 자, 실수하지 마세요. 우리 이렇게 접은 선 있죠? 그러면 위에 접었던 종이만 가운데 오려주세요. 이렇게 오리고 한 장은 이렇게 됐죠? 그럼 이렇게 덮어주세요. 그 다음에 또 다른 종이도 또 윗부분이 접힌 쪽이 되게 놓고 아래 종이는 말고 위에 종이만 반을 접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다시 또 표지를 닫을게요. 이렇게 닫았어요. 그러면 이 두 장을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에 풀칠을 해서 이 두 장을 같이 이렇게 붙여주세요.
자, 윗부분에 접힌 모양이 둘 다 같이 이렇게 만나게 이렇게 이렇게 붙여줘야 돼요. 같이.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열어볼게요. 이렇게. 자, 여기 앞이랑 뒤에 이제 아까 만들었던 분홍색 표지가 붙여질 거예요. 그래서 아까 만들어 뒀던 표지를 붙여봅니다. 자, 분홍색이 크기가 같죠. 자, 이렇게 붙여주고 뒷부분도 뒤집어서 분홍색 만들어 뒀던 표지를 붙여줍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되었어요. 컵받침이 완성이 된 표지가 있, 있어요. 이렇게 이런 또 다시 닫고 또 넘기면 다른 페이지가 있는 이런 책이 완성이 되었어요. 자, 이렇게 컵받침 책을 완성해 보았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이 했어요.